우리 인생에서 절대 놓칠 수 없는 딱 한 가지를 내가 붙잡아야 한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건 당연히 돈이지. 내가 돈이 있어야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을 거고, 돈만 있으면 내가 원하는 것들 다 하면서 하고 싶은 말도 다 하면서 살 수 있을 거고, 돈이 있으면 내가 가고 싶은 곳 어디든지 가면서 즐겁게 살 수 있을 것이고, 돈이 있으면 아무 제약 없이 훨훨 날면서 내가 옳다고 내가 맞다고 여기는 일을 당당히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 듣고 보니까 끄덕끄덕 혹시 속으로 아멘 하신 분 계십니까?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떤 대답을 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그냥 당연히 성경이려니 하고 생각하니까 지나가지만 우리 일상생활이다 생각하면 좀 어색하고 이상한 대목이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 발견해 보셨습니까? 만약 우리가 살면서 결정적으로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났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겠습니까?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은 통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어떤 행동을 합니다. 지금 성벽을 완공한 그 역사적 사건 바로 다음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성벽을, 그 무너졌던 성벽을 다시 쌓아 올려서 완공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 오늘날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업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바닥을 쳤습니다. 그랬는데 끝이다 했는데 꿈만같이 재기에 성공하고 그래서 다시 안정되고 번창하게 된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혹은 무언가 오해를 받아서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누명을 쓰고 심지어는 법적으로 죄인의 낙인이 찍혔다가 잘 오해가 풀리고 무죄 판결을 받게 되었다. 이런 것과 비길 수 있는 사건입니다. 또 정말 내가 화평하게 사이좋게 살고 싶은데 나와 가까운 누군가 정말 관계가 깨어지고 갈라졌다가 극적으로 다시 회복되고 화목하게 된 그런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쁜 역사적 사건이 내 인생에 일어날 때 여러분 같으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유다 백성들은 한자리에 모여서 성경을 읽습니다. 그것도 한 시간 정도가 아니라 새벽부터 모여서 정오까지 서서 말씀 낭독하는 것을 계속 듣습니다. 왜 이런 일을 하는 것이겠습니까?
앞에 느헤미야 5장에서 지난번 말씀에서도 나누었지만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것은 사실은 그 백성들의 내면 마음이 무너지고 삶이 무너진 것이었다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충성이 무너졌던 것이 성벽이 무너진 것으로 결국 나타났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벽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 정체성, 내가 누군가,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가, 바로 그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주는 것이 성벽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벽이 무너졌다는 것은 내가 누군지, 우리가 누군지 그 모든 것이 다 허물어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 특별한 계획을 세우셨었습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이 어둠 깜깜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새 인류, 신인류, 새 사람을 창조하고 세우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작업의 첫 시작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땅을 주셨습니다. 그 땅에서 온 세상이 깜깜한 가운데 하나님을 부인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로 그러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해가기 시작하도록 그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의 중심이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성벽은 그 성의 모든 것을 의미했습니다. 온 세상은 하나님을 거부하면서 엉뚱한 곳에서 행복의 열쇠를 찾으려고 이리저리 헤매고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만나주신 그 백성은 참된 복이 무엇인지 그 비밀을 먼저 내 삶 속에서 발견하고 누리면서 모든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만이 정말 참된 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 이렇게 행복합니다. 이것을 보여주면서 살도록 부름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그들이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아유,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게 무슨 낙이 있냐? 그게 무슨 행복이 있냐? 아, 피곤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느덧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점점 등을 돌리는 가운데 결국 나라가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지고 그들이 부름받은 독특한 그 위치, 그 영광스러운 사명도 다 무너져 버렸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감히 이렇게 표현하는 것조차도 조심스럽지만 이것보다 사실 몇만 배로 더 나쁜 짓을 한 것인데, 하나님 얼굴에 침을 뱉은, 하나님을 배신한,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 얼굴을 뵐 염치도 없는 이들에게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들의 신음소리를, 비명소리를 들으시고 다시 찾아와 주셨습니다. 백성들의 마음과 삶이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졌던 것은 그들이 말씀을 놓쳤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 속에서 말씀을 잃어버리자 그 마음이 무너지고 삶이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극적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다시 땅으로 돌아온 그들이 이제 무너졌던 성벽을 완공한 지금 그들이 가장 해야 할 일은 당연히도 말씀이 그들 중심에 다시 서는 바로 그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다시는 주님 말씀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바로 이 고백으로 선포되는 말씀 몇 시간이고 서서 나의 마음판에 깊이 새기고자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을 활짝 열고 그 말씀 한 구절이라도 놓칠세라 그들은 집중하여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말씀을 듣다가 울기 시작합니다. 왜 말씀을 듣다가 이렇게 울었겠습니까? 사실 이 자리에 많은 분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과 첫사랑에 빠졌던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주님 하고 부르기만 해도 눈물이 나지 않으셨습니까? 길을 걸어가다가도 눈물이 나고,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잎을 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나고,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는 찬란한 햇살을 보면서 눈물이 나고, 사람과 눈만 마주쳤는데 눈물이 나고, 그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서 애틋함으로 눈물이 나지 않으셨습니까? 무슨 말이야? 모르는 듯이 앉아 계신 거 아니죠? 말씀이 마음속에 들어올 때 말씀 속에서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2000년 전 골고다 그 언덕 위에 섰던 십자가, 그것은 그저 이제 먼 나라에서 나와 관계없이 벌어진 어떤 사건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온 세상을 지으시고 지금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가장 아끼시는 독생자를 나를 위해 보내주셨고, 그 독생자 바로 나를 위해서, 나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내 인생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온 마음을 나에게 주시며 온 생명을 나를 위해 쏟아 부어주시며 매달린 그 은혜의 자리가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그저 눈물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 괴수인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늘 끝까지라도 쫓아오셔서 나를 끌어안아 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그러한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주님 앞에서 우리는 한없는 부끄러움으로 내가 몰랐었습니다. 내가 주님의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했었습니다. 부끄러움으로 눈물 흘리면서, 그러나 그 속에서도 기뻐하라. 내가 너를 사랑하여 너를 위해 피 흘린 것이다. 내가 너를 새롭게 하기 위해, 너와 함께 새로운 사랑의 삶을 살기 위해 너를 위해 내 생명을 내어준 것이다. 이제 나에게 돌아와서 나와 함께 기뻐하자 말씀하시는 음성을 우리는 듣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길에서 때로 넘어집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하여 넘어졌던 것처럼 우리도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같은 끝없는 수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구체적인 죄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내가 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거기 대응하셔서 나를 이렇게 치셨다라는 그런 단순한 문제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결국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 헛된 자리에서 헛손질하며 빈 그물만 허탈하게 건지고 탄식하고 방황하고 있었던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1장에서 느헤미야도 사실 백성들이 끌려온 것, 느헤미야가 무슨 죄를 지어서 일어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끌려온 것이 먼저인데 자신의 인생보다도. 하지만 느헤미야는 내 조상들이 범죄하였습니다, 그저 이렇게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내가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기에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이렇게 고백하며 회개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부끄러운 것밖에 없는 인생인데, 부끄러워 고개 숙인 그 자리에서 우리는 내가 나의 삶 속에서 무너져 내리는, 아파하는 나의 그 아픔보다 더 아파하시는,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으로 나보다 더 아파하시는 긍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를 예수님 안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분 품에 안길 자격 없는 더럽고 냄새나는 나를 다시 끌어안아 주시는 자비, 헤세드의 하나님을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됩니다. 무너진 내 마음을, 잃어버렸던 내 사랑과 충성을, 허물어져 버렸던 내 삶을 다시 회복하시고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우리는 우리 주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 주님 십자가 그 은혜, 그 부활 생명의 권능 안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넘어졌으나, 넘어졌으나 다시 일어나라. 내가 너를 위해, 너를 붙들어 일으켜주기 위해 십자가에 오른 것 아니냐. 그 십자가 피 묻은 손으로 부활하신 그 영광으로 우리의 넘어진 그 자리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나를 어루만져 주시고 나를 끌어안아 주시고 나를 일으켜 세워 주셔서 다시 그분이 내 손을 꼭 잡으시고 그분이 걸어가시는 의의 길, 빛의 길, 생명의 길, 기쁨의 길을 나와 함께 걸어가시며 이끌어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찾아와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은, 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편만한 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은혜 앞에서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 가장 큰 난관인 죽음까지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그 무엇이 우리를 주저앉힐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그 무엇이 우리를 영원한 좌절로 넘어뜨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가장 소원하는 그것이, 우리가 가장 소망하는 그것이 모두 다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주님 품으로 뛰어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내 속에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그 주님 안에서 우리는 새 생명 길로 나를 이끌어 주시는 말씀의 능력을, 그 말씀의 생명력을 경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말씀만이 우리를 생명의 눈물로 또한 생명의 기쁨으로 반드시 인도하여 주십니다. 아멘.